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만남과 회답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이 우리 사는 사회는 도시사회, 산업화 사회, 사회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옛날의 농경시대와 달라서 조그만한 촌락에 살면은 그 촌락의 모든 사람들이 서로 만나와 대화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누구 집 아저씨는 어떠한 분이고 누구 집 아주머니는 어떠한 분이라는 것을 다 압니다. 그 집에는 오늘 아침에 무엇을 먹었고 오늘 저녁에는 무엇을 먹었다는 것조차 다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촌락적인 사회에서 갑자기 도시와 사회화로 말미암아 사람들은 도시로 도시로 집중돼 모여 들어와서 오늘 우리가 수많은 무리가 한 곳에 모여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회 속에서는 우리가 만남과 대화가 없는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의 서울 육백만 시민 중에 한 숫자에 불과한 인간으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저도 저 지금 제가 살고 있는 부산동에 가 있지만은 우리 집 한 집 건너편에 양편의 집에 있어도 그곳에 간 일 년 동안에 한 번도 그 사람들과 만남과 대화가 없습니다. 그저 하나의 사람으로서의 숫자가 우리 곁에 있다고만 알지 사람으로서의 서로 만남과 대화가 있지 않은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오늘날 사회는 수없이 많은 사람이 하나의 숫자로서 계산만 될 것이지 인격자로서의 만남과 대화를 잃어버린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그저 이용의 도구밖에 되지 않습니다. 저 사람이 내게 어떠한 유익을 줄 수 있는가? 저 사람은 어떻게 내가 이용당할 수가 있는가? 어떤 가치가 있는가? 이용의 도구 이외에 우리는 인간과 인간으로서의 만남과 대화라는 것은 상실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날 사회처럼 고독한 시대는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치, 경제, 교육, 문화가 이와 같이 발전되었다고 하지만은 그러한 사회 속에서 사는 우리들에게는 가장 무서운 절망과 고독을 헤쳐나오지 못하여 몸부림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 고독을 피해보기 위해서 술을 먹기도 하고 아편을 피워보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방탕도 합니다. 그리고 가정이 파괴되기도 하고 젊은이들은 히피가 되기도 하고 부모와 기성세대의 반발을 가져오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 근본적인 원인이 뭐냐면 인간 소외 감정 때문인 것입니다. 고독 때문인 것입니다. 나는 아무도 나를 인정해 주지 아니한다. 나는 또 아무하고도 인간적인 대화를 할 수 없다. 나에게는 오직 이용 가치의 꼬리표밖에 붙어있지 않다. 내가 이용 가치가 있을 때는 사람들이 나를 고용해 쓰고 내 이용 가치가 들을 때는 나는 하나의 헌시작처럼 내던지는 하나의 가격표가 붙은 물건에 불과하다. 그러므로 오직 사람들은 이용하고 이용당하는 관계 이외에 인간 대 인간으로서 인격적인 인정과 인격적인 대화와 사랑과 신뢰의 관계가 맺어지지 않기 때문에 오늘날이야말로 그 무서운 고독 속에 사람들은 허덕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의 부부 간의 문제뿐 아니라 부모 자식 간의 문제며 사회 간의 문제, 그 다음에는 국가와 민족 간의 문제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대화를 잃어버린 시대, 가장 무서운 고독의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러므로 사람들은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자, 온갖 수단과 방법을 다 씁니다. 나아가서는 원자탄과 수소탄을 가지고 담벼락처럼 쌓아놓고 난 다음 그 다음에 내 자신을 보호하려고 애를 씁니다. 대화가 끊어진 사회 속에서는 오직 불안과 공포와 이구심과 절망밖에는 남는 것이 없습니다. 나는 얼마 전에 서울 시내에 있는 모 사립대학을 다니다가 중도에 휴학을 하고 어느 접객업소에 가서 일하고 있는 여대생이 제게 와서 눈물을 흘리면서 신앙 상담한 것이 기억이 납니다. 이 여대생은 와서 울면서 하는 말이, 목사님, 나에게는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살 것이냐, 그렇지 않으면 죽을 것이냐. 이 두 가지 문제밖에 나에게는 없습니다. 왜 그런 말을 합니까? 그러니까 목사님, 나는 그래도 우리 가정에서 비록 가난했지만은 인격적인 대우를 받아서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 나는 그 집의 딸로서, 내가 아버지 엄마 하면 아버지 엄마는 나를 하나의 딸로서 애정으로 대해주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너무 가난했기 때문에 학교를 계속할 수 없어서 학교를 중단하고 나는 사회인으로 뛰어나와서 직장을 구했습니다. 내가 직장을 구하고 다니니 내게 좋은 직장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나는 요정에 직장을 구해서 나갈 수밖에 없는 처지에 있었습니다. 그 결과로 내게 다 부딪힌 것은 나는 무서운 사회에 대한 환멸과 저주와 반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사회를 물고 찢어버리든지 내가 죽든지 둘 중에 하나밖에 할 수 없는 그 무서운 고민 속에 빠졌기 때문에 나는 목사님에게 신앙 상담을 왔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목사님, 사회는 나가보니까 사람을 사람 대우를 안 하더만요. 내가 요정에서 일을 하는데 나를 찾아오는 수많은 남자들은 나를 하나의 여성으로서, 하나의 인간으로서의 계산을 넣어주지 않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오직 나를 하나의 쾌락의 도구로서, 하나의 꼬리표가 붙은, 가격표 붙은 물건으로서의 밖에 나를 대해주지 않습니다. 나는 웃기도 합니다. 상냥하기도 하고 말도 겁니다. 그러나 내가 말을 거는 그 상대자는 인격으로서의 상대자와 대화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하나의 물건짝으로 취급하는 그 사람과 대화를 합니다. 그 사람들은 나를 하나의 쾌락의 도구로, 그저 물건짝으로, 그 다음에는 자기의 욕정을 채우는 하나의 도구로만 사용합니다. 그리고 나는 가격표가 붙은 인간입니다. 나는 무섭게 고독합니다. 나는 집에 들어가서 몸부림을 치며 웁니다. 밤이 맞도록 울고 낮에도 웁니다. 왜냐하면 나는 고독하기가 짝이 없습니다. 목사님, 아무하고도 이젠 대화가 없습니다. 나는 물건, 하나의 물건입니다. 하나의 상품입니다. 목사님도 나를 상품으로 취급하겠지요. 나는 이제 죽어도 좋지만은 단 일 초라도 나를 인간으로 대해주고 인간과 인간으로서의 대화를 이루어져서 이 격렬한 소외감, 이 절망의식, 이 고독에서 나도 인간으로 인정을 받고 대화를 했다는 그러한 것을 한번 느껴보고 죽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말을 하는 슬픈 대화를 제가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의 여학교를 중퇴하고 나온 사회인의 고백뿐 아니라 수많은 공장 노동자들이, 여러분 공장에 나가서 일을 하러 갈 때 그들은 인간으로서의 한 인격자로서의 공장에 나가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하나의 꼬리표가 붙은 가격표 붙은 인간으로서 물건으로서 그들은 인정을 받고 한 달에 삼만 원 내지 이, 삼만 원으로 고용이 되고 혹은 이, 삼천 원으로 고용, 고용이 되어 있습니다. 종이 울리면 기계적으로 사, 들어갑니다. 그리고 기계의 부속품처럼 하루 종일 일을 합니다. 아무도 인간적인 대화는 없습니다. 하나의 기계의 부속품입니다. 병들고 못 나오면 기계의 부속품을 갈아치우듯이 갈아치워버리고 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점심시간 돼서 종이 울리면 나가서 점심에 기름치듯이 점심을 먹습니다. 그 다음엔 또 들어와서 저녁이 되면 저녁 시간까지 기계처럼 일을 합니다. 그 다음에는 집에 돌아갑니다. 아무도 대화가 없습니다. 소외되어 있습니다. 그는 하나의 기계의 부속품입니다. 가격포가 본 물건입니다. 이 소외된 속에서 그는 뻗쳐나와 인간으로서 인정을 받으려고 몸부림을 치라니까 할 수 없이 그들은 술을 먹기도 하고 방탕을 해보기도 하고 몸부림치기도 하고 그 소외감에서 뛰쳐나오려고 발부둥을 칩니다. 오늘날 사회의 문제가 여러분 정치, 경제, 교육, 문화만 발전시켰다고 해서 사회적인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사람들의 그 마음속의 고독감, 이 소외감에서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나는 수많은 가정이 파괴되어 오는 것을 봅니다. 그 파괴된 가정의 주부들이나 남편들이 제게 와서 신앙상담을 할 때 나는 느끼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다 있지만은 오늘날 가정이 잘못된 단위 속에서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결혼한 청년과 처녀들이 여러분 결혼 상대자를 찾을 때 그들은 하나의 인격적인 인간으로서의 만남을 얻기 위하여 결혼 상대자를 찾는 것이 아니라 이용 가치를 목적으로 해서 상대자를 찾습니다. 남자가 여자를 찾을 때 요사이 젊은이들은 대개 처갓집이 얼마나 부자냐 그것을 먼저 찾습니다. 그래서 그 자기가 아내 될 사람이 얼마나 교양이 있고 얼마 어떠한 인격이 있으며 어떠한 교육 수준이 있고 어떠한 분인가 하는 것을 뒤로 제껴놓습니다. 처갓집이 얼마나 부자냐, 그 집에 가면 얼마나 나에게 돈을 줄 수가 있느냐, 내 사업자금을 얼마나 댈 수가 있느냐, 하나의 순수한 이용물로서의 여자를 구합니다. 그리고 여자가 남자를 구할 때도 이제는 순수한 인간 대 인간의 대화를 가질 수 있는 인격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용가치로서의 남편을 구합니다. 그는 어느 대학을 나왔느냐, 어떤 학위를 가지고 있느냐, 어떤 직장을 얻을 수 있느냐, 한 달 수입이 얼마냐, 가문이 어떠냐, 인간 그 자체를 살펴보는 것은 최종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모든 간판이 근사하고 좋으면 좋다고 결혼합니다. 그 두 사람이 결혼할 때 그 사람들은 인격과 인격의 만남과 대화를 통한 결혼보다도 나는 너를 이용하고 너는 나를 이용한다. 그러므로 너에게는 가격표의 꼬리가 붙어있고 너에게도 가격표의 꼬리가 붙어있다. 그래서 그 가격표 상품을 사듯이 꼬리표를 달아서 그들은 서로 이용을 합니다. 얼마 이용하지 않냐면 대화가 없는 사회 속에서는 마음의 절망이 다가옵니다. 고독합니다. 같은 집에서 법적으로 결혼했고 사회적으로 결혼했고 종교적으로 결혼했고 한 이불자리에 살면서도 그들의 마음의 거리는 천리만리 떨어져 있습니다. 대화가 되지 않습니다. 남편은 아내를 그저 이용할 따름입니다. 자기의 육신 욕망의 대상으로서, 자식을 낳아주는 대상으로서, 집을 돌봐주는 대상으로서, 하나의 고용된 물건으로서 상품으로서밖에 인정하지 않습니다. 부인은 또 남편으로서 경제적인 안정을 갖다 주고 자기의 생활 욕구를 충족해주는 그러한 하나의 상품으로서 고용된 인간으로밖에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가슴 속에 심장의 황금률을 울려주는, 심금을 울려주는 그 정신적인 대화는 사라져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들은 서로 이용합니다. 그 결과는 고독인 것입니다. 남편은 남편대로 가정을 가지고 있으면서 무서운 고독에 몸부림칩니다. 그래서 그는 집에 와서 행복한 채 웃고 자식들을 무릎에 얹어놓으면서도 그는 위선단지입니다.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인은 부인대로 남편을 사랑하는 것 같지만은 그러나 그 마음속에 눈물을 흘린 그 가슴의 고독을 견디지 못해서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그들의 가정생활은 하나의 노라의 인형의 집입니다. 웃음, 하나의 인간이 지어낸 위선의 생활에 불과한 것입니다. 오늘날 이것이 인간 생활에서 가장 무서운 여러분 질병인 것을 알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유대인으로서 이제 세상을 떴지만은 유명한 철학자였던 마틴 부버가 지은 Ich und Du라는 책이 있습니다. 나와 너라는 유명한 책입니다. 여러분이 기회가 있으면 그 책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마틴 부버는 사람들이 오늘날 세계와 인간관계에서 오직 두 가지 관계를 맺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나와 그것과의 관계와 나와 너와의 관계, 이 두 가지 관계밖에는 인간이 맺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세계의 문제는 말틴 부버의 말을 통해서 보면 인간은 인간과의 교제 속에서 나와 그것의 교제밖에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말하면 제가 조 목사가 우리 최자실 목사님하고 같이 목회를 한다 해도 내가 최자실 목사님을 나와 그것으로 인정했다면 우리 최자실 목사님은 나에게 이용물밖에 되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 최 목사님 우리 교회에서 참 여목사로서 교인들의 뒤를 돌보아주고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나의 종노릇을 해준다. 그러므로 그 나와 그것의 상품으로서 지난다. 그러면 그곳에는 무서운 고독, 그 갭을 메꿀래야 메꿀 수 없는 슬픔과 고독만이 꽉 들어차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나와 그것과의 관계를 없애버리고 난 다음에 나와 너로서 ich und du, 나와 너로서의 인격적인 관계가 맺어지면 그곳에서는 사랑과 신뢰의 은총이 임하여, 그래서 사랑과 신뢰로서 시간과 장소를 초월한 나와 너와의 연관성이 이루어질 때 참으로 인간 마음속에 만족이 있고 기쁨이 있고 환경을 창조하고 초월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와 너와의 사랑과 신뢰의 은총을 통한 관계가 맺어지지 아니하고 나와 그것으로서의 서로 이용이나 하고 경험이나 하고 자기 만족만 누리는 그러한 관계로서의 나와 그것과의 관계 속에서는 끝없는 고독과 오해와 절망과 소외감 속에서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말틴 부부가 말한 것처럼 오늘날 문명은 인간이 문명이 발달되고 사회가 발달되고 조직화되고 오늘날 우리가 더 살게 되었다고 잘 살게 됐다고 하지만은 우리는 나소주의에 그것만 가득 무한한 것입니다. 내 아내하고도 나와 그것의 관계에 불과합니다. 나와 자식과의 관계도 나와 그것의 관계에 불과합니다. 우리 친구들도 나와 그것, 조 선생과 제자들의 관계도 제자는 나는 수업료를 내고 너를 고용했다. 그러면 너는 나의 고용된 사람이다. 나와 그것의 관계밖에 없습니다. 이러므로 말미암아 오늘날 사람들은 좋은 집을 가지고 자동차를 가지며 전기 냉장고를 가지고 살찐 음식을 먹고 화려한 옷을 입고 서로 위선의 웃음을 웃으면서도 그들의 마음속에 사랑과 신뢰라는 그 뜨거운 마음의 심금을 울리는 이와 같은 여러분 황금률을 가진 나와 너의 관계가 성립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말미암아 그저 나와 그것으로서의 관계, 이것 속에서 사람은 고독에 울고 그 마음은 병들어가고, 이러기 때문에 수많은 술주정뱅이가 생기고 아편 중독자가 생기고 젊은이들이 히피가 되고 남편들이 방탕하고 아내들이 바람이 나는 것은 다른 모든 문제로서 해결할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에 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수없이 많은 자녀들이 부모에게 반발을 합니다. 왜 부모에게 반발을 하는지 압니까? 부모를 반발하고 히피가 되고 기성세대를 발길로 차버리고 그런 데모를 하고 돌을 던지고 불을 태우고 야단법석을 합니다. 옛날에 없었던 그런 일이 왜 생긴지 압니까? 그 자녀들이 느끼는 마음속의 소외감 때문에, 고독감 때문에 그들은 자기를 인정해주지 않는 사회와 기성세대의 반발을 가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옛날과 같이 부모님들이 시간이 많아서 농경생활같이 어린아이들과 함께 풀벌레도 잡으러 가고 소도 같이 먹이고 농사도 같이 짓고 서로 인간적인 대화를 해서 나와 너로서의 관계가 맺어져서 아버지는 자식을 사랑과 신뢰로서, 자식은 부모를 사랑과 신뢰로서의 대화의 관계가 이루어질 때 그런 고독에서 소외감에서 벗어납니다. 나는 우리 가정에서 하나의 인정받은 자식이다. 하나의 인격체다. 나는 사랑받고 신뢰받고 있다. 나도 사랑하고 신뢰하고 있다. 이와 같은 인격적인 관계가 이루어질 때 그 속에서 큰 황홀과 만족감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러한 만남이 있을 때 비로소 만족과 황홀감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자녀는 그렇지 않습니다. 자녀들은 집에 오면 아빠는 아침 여덟 시에 나가면 밤 열한 시나 열두 시에 돌아옵니다.
아빠는 오직 우리 가정에 돈 벌어다주는 기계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리고 어린아이들과의 대화의 시간은 없습니다. 어린아이가 벌써 잠에서 깨어나면 아빠는 출근해버리고 맙니다. 어린아이들이 아빠를 기다리다 잠들고 나면 아빠는 들어옵니다. 파숙생으로서의 아버지, 그냥 들어갔다 나갔다는 아버지에 불과합니다. 대화는 없습니다. 주일날이 돼서 또 명절이 돼서 쉬는 날이 되면 아빠는 자녀들과 대화를 하지 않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낚시를 갑니다. 그렇지 않으면 골프 치러 갑니다. 전구 치러 가고 술 먹으러 갑니다. 놀러 가버리고, 어린아이들은 차차 그 마음속에 그것으로서의 자기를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우리 가정에서 필요 없이 태어났다. 아버지 어머니의 희롱물로서 태어났다. 나는 인간으로서의 너가 아니라 하나의 상품으로서의 그것이다. 있어도 좋고 없어도 돈, 돈대로서 나는 그것으로서 우리 가정에 태어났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 어린아이에게는 나는 이 소외감을 벗어나야 되겠다. 이 고독을 벗어나야 되겠다. 이 소외와 고독을 벗어나는 것은 너 아빠라는 그것에 대해서 나는 원수를 갚아야 된다. 나는 반발해야 된다. 그럼 엄마는 어떻습니까? 엄마는 엄마대로의 사회가 복잡하고 바쁩니다. 그래서 엄마는 엄마대로 계모임에 가고 동창회에 가고 어린아이들 내버려 둡니다. 그런데 오직 어린아이와의 대화는 엄마의 그 정욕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시험 점수를 얼마나 받았느냐, 성적표가 얼마나 올랐냐, 어린아이라는 인격적인 인간보다도 시험 점수로서의 인간의 가치, 그것밖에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자식과 부모의 사이에 나와 너라는 그 따뜻한 인간적인 사랑과 신뢰의 관계가 이루어지지 아니하기 때문에 그 결과로 어린아이와 자식 관계는 나와 그것 하나의 물건과 상품의 관계에 불과한 것입니다. 서로 이용하고 이용당하고 그저 체험하는 정도지 인격적인 교제를 통한 황홀감과 즐거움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 결과로 자식들은 언제 시간만 있으면 나는 집을 반발해내야겠다. 나는 부모에게 원수를 갖겠다. 부모가 속한 그 기성세대를 나는 파괴하고 도전하겠다. 무서운 원한을 가지고서 자라나는 것입니다. 오늘 그러므로 여러분께서 여러분의 자식을 키울 때 그들에게 집을 주고 음식을 주고 옷을 주고 일류학교에 어린아이를 넣었다고 해서 그 어린아이들이 여러분 올바르게 성장한다고 생각한다면 여러분은 무서운 미망에 처해 있다는 것을 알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필요한 것은 음식과 옷과 좋은 집은 그거는 필연적인 사실이요. 그가 필요한 것은 나와 너와의 관계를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그 속에 사랑과 신뢰 속에 일어나는 그 기쁨과 환희와 그 황홀감, 이러한 체험 속에서 그 인격이 정상적으로 자라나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수많은 부부관계가 여러분 무너집니까? 나는 부부들이 가정 파괴의 직전에 이르러서 내게 와서 그 이야기하는 걸 보면 어떤 때 너무나 피상적인 문제를 가지고 헐웃고 있는 것입니다. 남편은 말을 합니다. 목사님, 내가 자, 집을 안 지어줬었습니까? 내가 밥을 안 먹여줍니까? 철철이 옷을 해주지 않습니까? 화장품을 안 사줍니까? 내가 용돈을 안 줍니까? 내가 다른 남자하고 비교해서 무엇을 내가 잘못했다고 합니까? 나는 그럴 때마다 그 남편들에게 하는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 사람이 잡아먹으려고 돼지를 키울 때도 돼지 움막을 지어주고 그곳에 좋은 푹신푹신한 금불을 넣어주고 삼시세끼 먹을 것 다 넣어줘요. 돼지를 잡아먹으려고. 돼지도 그렇게 해요. 당신만 그렇게 하는 줄 압니까?
왜 내 아내가 나에게 반발합니까? 무엇 때문에 늘 불평을 합니까? 무엇 때문에 우리에게는 교제가 없습니까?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와 너의 관계의 만남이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내라는 하나의 도구를 그저 가정을 지켜주고 자식을 길러주고 학교 사친회를 나가봐주고 애들 공부를 돌봐주고 그 다음 나에게 육신적인 만족을 채워주고 나에게 서비스하는 하나의 내가 값주고 사놓고 월급을 주는 그것으로서의 대화를 합니다. 나와 그것, 나와 너의 인격적인 사랑과 신뢰와 황홀의 대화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나와 그것으로의 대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좋은 날이 오더라도 아, 나 친구하고 오늘 나가니까 당신하고 나갈 여가, 부인하고 같이 하나의 다정한 시간을 가질 여가도 없습니다. 대화의 시간도 없습니다. 하나의 일 년이면 일 년에 이, 삼 일 시간을 내서 부부간에 다정히 어느 곳을 참 산책하고 서로의 대화를 복구하는 그런 기간도 없습니다. 나와 그것, 하나의 상품과 상품으로서의 대결은 무서운 고독이 다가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남편은 남편대로 그 고독을 술과 세상에 다른 친구와 오락으로 채우려고 해도 그 마음속에 텅 빈 가슴을 채울 수가 없어 이것이 인생이냐 탄식합니다. 부인은 부인대로 그 집에서 나와 너의 대화가 없는 하나의 상품을 취급받기 때문에 그런 그 마음속에 말할 수 없는 몸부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중심에 불타는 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스스로 자기 분석을 합니다. 우리 남편이 나보다 나쁘냐? 나쁘지 않다. 우리 남편은 상냥하다. 내가 아무리 싸움을 걸어도 대꾸도 않고 가만히 묵묵히 있는 좋은 착한 남편이다. 남보다 돈을 안 벌었냐? 그렇지 않다. 남 돈도 벌어온다. 그리고 집도 잘 돌본다. 선하고 착한 남자다. 그런데 왜 나는 이렇게 고독할까? 뭔지 모르게 내 가슴 속에 비명이 차오르고 몸부림치는 이 마음의 고독과 괴로움은 이것은 무엇인가? 이것을 무엇으로 해석할 수 있는가? 수많은 부인들이 말은 하지 않지만 그 마음속에 비명을 안고 이것이 사는 숙명인가 보다. 인간은 다 이런 숙명을 가지고 사는가 보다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왜 그 비명과 그 슬픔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까? 말로 표현할 수 있는 마음의 고독과 좌절감과 소외감, 이것은 밥을 먹여주고 옷을 입혀주고 돈을 벌어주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의 마음속에 나와 너로서의 대화가 없습니다. 여러분, 인간이라는 것은 나와 너로서의 대화를 갖고 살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고 아담과 하와를 지으신 것은 나와 너와의 대화를 가지고 살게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이 나와 너와의 대화라는 은총이 우리에게 임하기 시작하면 그 속에 사랑과 신뢰가 생기고, 사랑과 신뢰가 생길 때 황홀감이 생기는 것입니다. 삶에 대한 만족과 황홀감이 생기남으로 말미암아 모든 역경을 다 이겨나갈 수 있고 환경을 정복할 수 있고 인생의 만족과 행복이라는 것을 가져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관계의 문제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은 관계의 문제를 등한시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오직 우리 주위에 쓰레기통만 갖다 놓는 것입니다. 돈을 갖다 놓고 집을 갖다 놓고 옷을 갖다 놓고 지위와 명예를 갖다 놓고 학위를 잔뜩 쌓아놓고 난 다음 이것이 인간의 참 삶과 만족인 줄 스스로 속고 있기 때문에 그 속에 우리는 소외되고 우리는 고독하고 서로 미워하게 되고 서로 불신하게 되고 그 이후로 사는 것은 언제나 대적감과 원자탄과 수소탄과 무기만 쌓아 올리고 자멸하는 그 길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참 만족과 행복이라는 것은 여러분 너와 나와의 진실한 만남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 세상에 살면서 부모와 자식 간에 너와 나와의 만남이 없어 소외되어 있다고 할지라도 좋은 부부를 만나면, 그래서 좋은 부부가 서로 너와 너와의 만남을 통하여 서로 크게 이해하게 되고 사랑과 신뢰와 황홀이 오게 되면 부모와 자식 간에 나와 너와의 만남에 소외된 것은 다 치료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부부 간의 관계에서 나와 너와의 진실한 인격적인 대화의 관계가 이루어지지 못하고 나와 그것으로서의 상품의 관계, 이용가치의 관계, 경험의 관계만 이루어져서 그것이 다시 고독과 소외가 되어 있다면 여러분, 이것을 치료할 치료제는 이 세상에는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같이 문명한 나라는 두 사람이 결혼하면 한 가정이 파괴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구라파같이 복지국가에서 가장 무서운 것이 음란이요, 가장 처참한 것이 술주정뱅이들이 온 사회 문제가 돼가고 구라파와 미국의 문명이 음란과 술주정뱅이와 방탕으로서 허물허물 지금 파멸돼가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만남이 없는 비극적인 사회인 것입니다. 이것을 무엇으로 우리가 치료할 수 있는 것입니까? 부모와 자식 간의 만남을 가질 수 없고 부부 간에 서로 나와 너로서의 만남을 가질 수 없다고 할지라도 이것을 치료할 수 있는 갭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나와 하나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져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와 자식 간의 만남이 안 되고 부부 간의 만남이 아무리해도 부부 간의 만남이 안 되더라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만남을 이루게 되면 그 하나님과 우리와의 만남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나를 신뢰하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속에 들어가면 여러분과 내가 신앙의 엑스타시, 신앙의 황홀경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야, 살 가치가 있구나. 이거 정말 살 가치가 있구나. 내가 왜 일찌감치 예수를 믿지 않았던 거. 나는 정말 살 가치가 있구나. 하나님이 날 사랑하고 나도 하나님 사랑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과 나와 신뢰의 관계가 이루어져서 용서받고 삶의 가치를 얻게 되고 영원한 삶의 욕구를 체험을 받는다. 만남을 통하여 여러분 우리의 요구가 만족되는 것입니다. 부모와 자식과 만남을 통해서 생존의 요구가 만족되고 부부간에 서로 만남을 통하여서 비로소 사회적인 요구가 만족됩니다. 자식을 얻고 가정을 이루고 사회생활을 하는 그 요구가 만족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와의 만남을 통해서 우리는 영혼의 요구가 만족됩니다. 영생과 삶의 목적과 가치가 만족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진실로 하나님과의 만남을 얻게 될 때 비로소 여러분과 나의 가운데 신앙적인 엑스타시, 황홀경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날 사랑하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신뢰와 믿음, 그 속에는 우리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심장의 줄이 들려, 떨려지는 이러한 심장의, 심장과 심장의 고동이 연합되는 합주곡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 속에서 정말 만족이 이루어집니다. 그렇게 되면 내 가정이 불행해도, 내 부모와 자식 간의 사이가 불행해도 이것을 능히 극복하고 나갈 수 있는 조화와 질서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오늘 세계적인 역사학자인 토인비 박사 같은 사람도 오늘날 문명을 구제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원시 기독교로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만남을 가져와서 우리의 마음속에 조화와 질서를 회복하기 전에는 이 세계 문명을 구제할 도리는 없다고 말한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